박현경 기자의 인사이드 America.
네, 이곳 LA에서 무장강도 사건이 급증하고 있어서 주민들이 상당히 불안해하고 있습니다. LAPD 국장도 어제 관련 통계를 발표하고 범죄 예방법을 다시 한번 강조했는데요. 또 이 모더나의 코로나19 백신이 6살 미만 영유아들에게는 40% 안팎의 예방 효과를 발휘하는 것으로 나타났다는 소식도 들어와 있습니다. 박현경 기자.
네, 안녕하십니까.
우선 첫 소식으로 LA 지역 치안에 구멍이 뚫린 것 같다. 이 강도 사건이 하루가 멀다 하고 지금 끊임없이 들려오고 있네요.
네, 앞서 모닝뉴스 시간에도 전해드렸습니다만 어제 두 건의 강도 사건이 발생했는데 모두 세 가지 측면이 눈에 띕니다.
네.
첫째는 5인조 떼강도들이 범행을 저지른 것이고요. 둘째는 웨스트 LA와 베벌리힐스, 이렇게 LA 일대에서도 꽤 안전한 동네라고 생각되는 곳에서 잇따라 이렇게 강도 사건이 벌어졌다는 점입니다. 그리고 세 번째는 대범함인데요. 베벌리힐스에서는 오후 2시쯤 환한 대낮에 이 보석상 유리창을 깨 부수고 침입했고 웨스트 LA 식당에서는 손님을 구타하기까지 했습니다. 단순히 깜깜한 밤에 위협만 가하고 그렇게 금품을 강탈해가는 정도가 아니라 대낮에 나름 안전하다고 생각되는 곳에서 강도 사건이 잇따르다 보니까 주민들의 불안감 더더욱 커질 수밖에 없습니다.
네. 그리고 LAPD가 실제로 이런 범죄가 얼마나 늘어났는지 발표했죠?
네, 마이클 무어 LAPD 국장이 어제 경찰위원회 회의에서 관련 통계 자료를 발표했습니다.
예.
그 자료를 보면 올해 들어 지금까지 LA시에서 발생한 강도 사건은 지난해 같은 기간보다 18%가 증가했습니다. 그리고 2020년과 비교해서도 5%가 늘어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네, 이 마이클 무어 국장은 강도 건수가 늘어난 것도 문제지만 말입니다. 이 무엇보다 강도 사건 가운데 이 폭력 수준이 좀 심각해진 점, 그리고 무기를 사용하는 빈도가 높아진 점, 이런 점들을 지적하고 나섰습니다.
네, 강도 중에서도 무기를 소지한 이 무장 강도 사건은 올해 들어 작년 같은 기간보다 221건, 44%나 급증했고요. 2020년과 비교하면 261건, 57%나 많아졌습니다. 팬데믹 이전이었던 2019년보단 270건, 60%나 급격하게 늘어났습니다. 그렇게 올해 들어 지금까지 무장 강도 사건은 전체 강도 사건의 36%를 차지하고요. 또한 증가한 강도 사건에서 비율로 보면 74%에 해당하는 수치입니다. 그리고 지역별로는 LAPD 가운데 LA 남부 지역을 맡는 이 South Bureau가 227건 발생에 가장 많았고 또 77 Street Area 이것은 그 다음 순이었습니다.
네. 이렇게 늘어나고 있는 무장 강도 사건에 대해서 LAPD가 우리 주민들에게 어떤 점을 강조했다고 합니다. 우리 어떤 점을 강조하고 우리는 또 어떤 걸 받아야 될까요?
네, 몇 가지 사항들을 꼽아서 주의할 것을 당부했는데요.
예.
우선 지난 한 해 동안 보면 공공장소에서 값비싼 주얼리를 착용한 그 피해자들을 대상으로 한 무장강도, 이게 늘었다는 점 강조했습니다.
예.
그러니까 고가의 귀중품이 보이면 타겟이 될 수 있다는 걸 꼬집은 겁니다. 실제로 롤렉스 시계 같은 그런 걸 많이 타겟이 된 것으로 나타났고요.
예.
그러니까 귀중품은 다닐 때 되도록 보이지 않게 하라고 LAPD는 조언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또 무리지어 다니고 불빛이 밝은 곳으로 다닌다면 거리에서 강도 피해자가 될 위험이 줄어든다고 경찰은 밝혔습니다. 뿐만 아니라 주변 잘 살피면서 주위를 흐트러뜨리지 말라는 점도 당부했습니다. 또 쇼핑한 뒤에 습관 하나를 만들라고도 했는데요.
네.
쇼핑하고 나서 집까지 갈 때 평소 다니던 길이 아닌 다른 길을 선택하라는 그 습관을 만들라고 했습니다.
참.
그리고 차를 타고 가든 걸어가든 내 뒤에 누가 있는지도 주의를 기울여야 하겠습니다. 만약 누군가 뒤쫓아오는 걸 느낀다면 방향을 틀고 경찰에 신고할 게 권고됩니다. 이전에도 이 시간에 한번 전해드린 적이 있는데 이 3 right turn 법칙이라는 그 미행강도 예방책이 있습니다.
음.
수상한 경우 3번 연달아 우회전을 해서 그럼에도 뒤쫓아온다면 신고하고 안전한 곳으로 향하라는 것입니다.
음흠.
그리고 마지막으로 강도가 접근한다면 더군다나 무기를 소지한 강도단이라면 절대 저항하지 말라는 지적입니다. 자칫하단 목숨을 잃을 수도 있다고 경찰은 경고했습니다.
아니, 어쩌다 세상에 이런 걸 이런 식으로까지 이렇게 참 이게 참 문제네요.
그러니까요. 일상생활 속에서.
네, 경찰이 지금 이렇게 조언한 게 사실 한두 번은 아닌데 계속해서 같은 이 사항들을 강조하고 있는 모습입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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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뭐 자꾸 이런 얘기가 들리니까 이렇게 살다 보니까 정말 이게 정말 뭐 어떻게 세상이 점점 점점 더 이렇게 살기가 좀 이렇게 안 좋아지는 쪽으로 가고 있는 게 아닌가 이런 생각이 들어서 좀 안타까운 생각이 들어요.
안타깝습니다. 많이 안타깝습니다.
네, 이게 말이 안 되는 거죠. 내가 이 쇼핑하고 나오면서 내가 주위를 둘러보는 것도 이게 이상한 거지만은 집으로 가는 자동차도 이렇게 세 번 우회전을 하면서 가야 된다.
그럼요.
야, 이건 정말 좀 해도 해도 좀 너무하다라는 생각이 드네요. 그래도 조심은 해야죠.
네.
아, 그럼요.
아, 조심해야 됩니다.
네.